안녕하세요. 고인물티비의 고인물입니다. 변경된 스킬 트리하고 정복자 알려드리려고. 스킬 트리는 어, 기존에 똑같습니다. 위에서부터 똑같이 내려오시면 되고, 자, 마지막에 제가 수정한 게 있는데, 자연의 결의가 제가 세 개였는데 두 개를 빼가지고 빠른 변신으로 옮겼습니다. 왜 빠른 변신으로 옮겼냐면, 글씨 읽어보면 변신 기술의 효-, 효과로 다른 형상으로 변신하면 해당 기술로 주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자, 적중당하면 기본 생명력의 사 퍼센트만큼 보강이 된다. 이 포인트면 십 퍼센트 확률로, 삼 포인트면 십오 퍼센트 확률로 보강이 되는 건데, 저거보다 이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왜냐하면 자, 맹독동굴, 싹쓸바람, 대지방벽 이런 기술 쓸 때 이 친구가 인간으로 변했다, 늑대로 변했다 계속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계속 왔다 갔다 거릴 때마다 그 해당 기술로 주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계속 증가해요. 이게 훨씬 효과가 좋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걸로 바꿨고, 자, 정복자 보시면, 아, 정복자 트리 제가 바꾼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시작, 시작이고요. 자, 똑같이 찍고 인간 박았고 올라가시고 똑같이 찍으시고 보호자. 자, 오른쪽으로 가셔가지고 똑같이 찍으시고 대지 파멸입니다. 분약은 세력권. 자, 밑으로 내려가서 똑같이 찍으시고 대학살의 욕망이고 공속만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위로 올라, 위로 올라간 게 아니고 다시 센터로 가서, 자, 이번엔 위로 올라가서 생존 본능. 자, 의연함 박았습니다. 의연함. 자, 의연함 박았고 똑같이 찍으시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되어오는 촉수. 자, 똑같이 찍으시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고조된 아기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 독조절까지 찍으면 딱 떨어집니다. 정복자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들어갔네요. 자, 이렇게 들어갔고, 지금 인터넷에 다른 드루이드 고수분들 많잖아요. 제가 그 똑같이 따라해 봤어요. 똑같이 따라해 봤는데 옛날 디아블로 투로 치면 피바바예요. 피바바. 생명력을 다 찍어가지고 이런 거, 아, 이거 아니고 어디 갔죠? 아, 요런 거, 요런 거. 최대 생명력을 다 찍어가지고 똑같이 따라해 봤어요. 옛날 디아블로 투 피-, 피바바더라고요. 피 삼천 넣는 피바바 스타일인데 지금 제가 피가 만 육천입니다. 근데 그 트리를 정복자를 제가 똑같이 따라해 봤더니 피가 이만이 넘어가더라고요. 한 이만 몇천 되더라고요. 이만 몇천 되는데 방어도가 굉장히 낮더라고요. 그렇게 타니까 뭐 팔천 몇백 나오더라고요. 팔천 몇백. 전투력도 더 낮아요. 그렇게 하니까 칠천사백인가 나오더라고요. 결국은 피가 이만 몇천인데도 불구하고 더 잘 죽어요. 더 잘 죽어. 그냥 물몸이야, 물몸. 그래서 제가 이걸로 바꿨어요. 지금 제 트리로 타면은 피 만 육천에 방어도가 구만 구천오백, 사냥할 때 만 사천, 거의 한 만 오천까지 올라가요. 지금 제가 장비가 딸려서 그렇지 장비 좋으신 분들은 만 오천 넘어가요. 방어도 만 오천 넘어가고, 결국은 피는 더 딸리지만 더 안 죽어요. 단단하니까. 지금 이 트리가 훨씬 좋다는 걸 저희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걸 선택하든 그건 자유고, 제 것도 해보시고 다른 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어느 게 더 좋은지 직접 해보시고 평가하시기 바랍니다. 자, 선택은 본인이 하고 하는 거고요. 어, 트리 보시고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피가 몇천 딸리지만 단단해서 더 안 죽는 트리, 딜도 더 나와요. 제가 그렇게 딜 트리 탄 것도 아닌데 제가 방어도 트리예요. 방어도 트리. 방어도 위주로 다 올렸어요. 피만 크고 피통만 크고 더 안 좋더라고요. 한번 해보시고 선택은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